오늘도 믿음의 승리를 위해서 거룩한 분투를 하고 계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말씀 디저트를 드립니다. 건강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라 8장 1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150명이요, 바핫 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라히야의 아들 엘여호에넨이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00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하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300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벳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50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요, 스바댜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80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18명이요, 슬로밋 자손 중에서는 요시비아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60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8명이요, 아스갓 자손 중에서는 학가단의 아들 요하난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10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60명이요, 비그왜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붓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사뱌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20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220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오늘 말씀 제목은 믿는다는 핑계로 널브러져 있지 말라. 믿는다는 핑계로 널브러져 있지 말라. 오랜만에 주일에 우리 성도님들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귀합니다. 모두 건강하신 것 같아서 참 기쁩니다. 육적인 살보다는 영적인 살이 찌시는 그런 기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에스라와 함께 2차 포로 귀환의 명단이 나오고 있는데 1차 때 스룹바벨과 함께 갔던 자들의 명단이 있었던 것처럼 2차 때도 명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 읽으면서 사람 이름이 많이 나오면 참 골치 아프죠. 더군다나 동명이인들이 워낙 많아서 정확히 모르면은 그 유명한 사람일수록 헷갈려 버리게 됩니다. 성경을 아예 안 읽는 사람은 참 편하게 사는 거죠. 이름이 동일하다고 해서 누가 누군지 질문도 없고 관심도 없고 그러니까 얼마나 편하겠어요. 우리나라 이름 중에 가장 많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철수, 영희 이런 거 아닙니까? 옛날 저 초등학교 때 국어책에 처음 나오는 내용이죠. 철수야 놀자, 영희야 놀자. 그래서 유머 중에 이런 거 있잖아요. 미팅을 나갔는데 남자 이름이 철수고 여자 이름이 영희였답니다. 철수가 이제 이름이 뭐냐고 물으니까 영희라고 대답을 했더니 아, 그 국어책에 나오는 이름이네요라고 하면서 웃었답니다. 영희가 자기 이름이 흔한 것에 발끈해서 당신은 이름이 뭐냐고 물으니까 철수가 저도 국어책에 나옵니다 하고 해맑게 웃었더니 영희가 이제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 바둑이군요 라고 했다는 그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오늘 명단에도 이제 익숙한 이름, 생소한 이름 등등 많은 이름들이 나오는데 16절 같은 데를 읽어보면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그 엘라단이라는 이름이 세 번이나 나오는데 이거 세 명이 다 다른 사람이에요. 동명이인입니다. 보통 엘자가 포함된 이름이 많은데 엘은 하나님을 말하는 거라서 그래요. 그 엘라단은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란 뜻인데 공교롭게도 16장에 열거된 사람들은 이제 좀 이따 다루겠지만 당시에 귀환하기로 하고 모인 사람들 중에 레위인이 없어서 레위인을 모집하는 일에 쓰임받았던 중요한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들을 통해서 이제 레위인을 모이게 해주시는 그런 사건이 나옵니다. 1절에서 14절까지 명단은 12가문에서 다 나오게 되는데 역시 이제 앞에 2장의 명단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전체를 상징하는 12지파의 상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여기 이제 다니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자굴 속에 들어간 다니엘 아닙니다. 역시 이거 동명이인이죠. 자, 비느하스 자손 중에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좀 들어본 이름 아닙니까? 아론한테는 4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나답과 아비후는 술 먹고 해롱거리고 살다가 다른 불로 분향을 하다 죽음을 당하죠.
그리고 이제 이다말의 아들이 엘리 제사장인데 그 엘리에게는 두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 홉니와 비느하스. 근데 이들도 역시 개판으로 살다가 법궤까지 뺏기고 그 충격으로 이제 아버지 엘리는 의자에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블레셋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다말의 손자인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할 때 그 비느하스 말고 아론의 셋째 아들인 엘르아살의 아들이 동명이인 비느하스가 있습니다. 이 비느하스가 유명하죠. 민수기 설교 때 말씀드렸지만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민수기가 뭐 어느 나라 국기냐 하고 계시면 곤란합니다. 당시에 그 바알브올이라고 해갖고 바알 우상 앞에서 모압 여인과 행음하는 자를 처단하고 염병을 그치게 만들었던 그 사람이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을 얻지 않습니까? 바로 그 비느하스의 자손 중에서 게르솜이라는 사람이 첫 명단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근데 또 이제 어설프게 성경 읽는 사람들은 게르솜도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그러고 계시죠. 모세와 십보라에게서 태어난 장자의 이름도 게르솜이니까 이게 오늘 본문의 게르솜은 또 그 게르솜 아닙니다. 역시 그 동명이인이에요. 하여간 이렇게 복잡한 이름들을 다 구별하기는 어렵죠. 그런데도 명단에 이게 다 실려진 것은 2장처럼 예루살렘으로 귀국하려는 이들의 신앙, 그걸 기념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지금 높이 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읽으면서 감동이 없겠지만 하나님 가슴속에 새겨서 감동으로 읽고 계시는 이름들, 하나님이 감동으로 여기는 이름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첫 명단에 비느하스 자손 중에 게르솜, 바로 그 부분이 하나님이 바알 앞에서 그 의로운 신앙을 보였던 비느하스에게 주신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이라는 그 약속에 변치 않으심이 느껴져서 저는 이 첫 명단부터 은혜가 되었어요. 하여간 전체가 1700명 정도고 여자와 아이들 다 포함하면 한 5000명쯤 된다고 보면 됩니다. 1차 스룹바벨 때는 5만 명 정도 갔죠. 3차의 느헤미야 때도 한 4만 명 정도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스라와 함께 간 2차 이 귀환자들은 그에 비해서는 많지는 않았죠. 근데 지금 1차 귀환한 그때부터 오늘 이제 2차까지 거의 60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요즘은 남북 이산가족 그러면요, 지금 젊은 세대들은 실감을 못해요. 왜냐하면 그만큼 이제 시간이 지난 거죠. 시간으로 따져보면 6.25 전쟁 후에 태어나서 통일되기 전이니까 그동안에 죽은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전쟁 후에 한 70년쯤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북에 있는 가족들을 그리워할 수 있는 그런 시대, 지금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도 자기들의 그 익숙한 삶, 그리고 거기서 닦아놓은 그 페르시아의 모든 터전들을 다 접고 오로지 성전 건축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에스라와 함께한 사람들은 더더욱 더 성전 건축 이후에 지금 이동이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신앙 공동체로서 살아갈 것에 대한 그 로망을 갖고 이동을 할 수 있었다는 거, 이거 실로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들에게 부여된 그 유일한 동기가 뭡니까? 성전 중심의 예배, 말씀 중심의 삶을 살려는 그 신앙 공동체를 이루기 위함이고, 또 그것은 가정에서 이 부모의 신앙 교육을 통해서 정착된 믿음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요즘 가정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서 가족끼리는 안 해봤던 예배 모임이 이루어지는 것을 한번 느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가장은 이 제사장의 실감이 나고요. 새삼 그 자녀 앞에서 예배 중에 이제 그들을 위한 기도들을 하니까 뭔가 좀 뭉클해지는 그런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시즌이 너무 귀한 경험을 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15절 봅니다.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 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다 모여서 인원 체크를 하는데 레위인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2장에서도 좀 다루었지만 레위인이 부족한 이유가 뭐죠? 성전이라는 것은 좀 이제 쉽게 말하자면 제사장이 있고 그 다음에 레위인이 있고 그 밑에 수종드는 일꾼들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제사장이 제사를 집도한다면 그 외에 그 모든 것을 받쳐주고 도와주고 관리하면서 성전 전체를 관리한 사람이 레위인인데, 본래 자기 기업이 없이 12지파에서 조금씩 주는 것으로 먹고 살기로 한 사람들이죠. 그 목사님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법적으로 이제 다른 직업과 목사는 겸할 수가 없고요. 그냥 교회에서 녹을 받아서 먹고 살기로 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포로기에 페르시아에서는 그 레위인들이 이제 땅도 좀 가지게 되고 뭔가 이제 자기 인생들을 누릴 수 있는데 뭐 성전도 그때는 없었으니까 다른 일을 하면서 살았겠죠. 그런데 다시 성전 있는 곳에 가서 아무것도 없이 더군다나 뭔가 보장도 안 되는 상황인데 거기 가서 다시 성전을 관리하라는 것에 그게 엄두가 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가겠습니까? 근데 사실은 이때가 찬스 아니겠습니까? 레위인 중에 한 명이 딱 손들고 저요, 제가 갈게요 막 이렇게 자원한 사람이 있었다면 그 사람 이름이 성경 역사에 아주 유명한 사람으로 남겨졌을 건데 일단 아무도 없대요. 인원을 보니까 가겠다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원래 이 레위가 야곱의 아들 중에 그 상당히 특이한 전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 누이 디나의 강간 사건으로 세겜 족속을 레위가 멸절시키는데, 그래서 저주를 받아서 이제 레위는 기업이 없이 이스라엘에 흩어져 살게 되는 그런 처벌을 받잖아요. 혹시 이제 뭐 여러분들 중에 또 아니 그런 일도 있었나요 하면 또 곤란합니다. 혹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그 팟빵 창세기에 가서 그 부분 찾아 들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레위가 나중에 이제 모세 시대로 가서 금송아지 만들고 죄를 지었던 무리들 중에 모세가 나의 편이 될 사람 나와라 그랬더니 모세의 편이 돼서 모세 앞에 나온 그 지파가 레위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 신앙 때문에 성전을 섬기는 축복을 받게 되죠. 흩어져 살아야 한다는 사실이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뀐 반전을 이루었던 족속이 레위거든요.
그러니까 빚진 자로 감사하게 섬기며 살아야 할 그 사명이 있는 족속이죠. 오늘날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천한 죄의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이 사명을 줬으니까 평생을 빚진 마음으로 감사하게 감당하면서 살아야 할 사람들이 목회자들이거든요. 그런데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이 포로기 시대에 사명 감당할 여건이 사라지다 보니까 배에 이제 기름기가 끼는 바람에 선뜻 다시 성전을 섬길 사명자로 세워지기가 부담이 되었겠죠. 그런데 이제 에스라가 대표들을 뽑아서 가시비아라는 곳으로 가서 그곳 족장인 잇도라는 사람에게 레위인 좀 모아달라고 그렇게 시킵니다. 17절입니다. 가시비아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비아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자, 그래서 이제 모아봤더니 레위인들 총 38명, 느디님 사람 220명이 모아집니다. 자, 여기 느디님 사람에 대해서는 역시 2장에서 설명을 좀 했죠. 옛날 여호수아 시대 때부터 기브온 거민들이 자기들을 살려달라고 해서 아무튼 성전에서 도우미로 일꾼으로 부리던 그런 사람들이 되었는데, 자, 일종의 그 성전에서 레위인들을 도와서 시키는 그런 여러 가지 허들의 일들을 담당하는 그런 일꾼들이었습니다. 이게 좀 이제 적반하장격으로 레위인들은 긁어 모았는데 38명인데 느디님 사람들은 220명이 모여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참 신비하죠. 고국으로 돌아가면 오히려 레위인들보다는 그 입지가 훨씬 더 열악해지는 것이 느디님 사람들인데, 그 뭐가 좋다고 뭐에 설득돼서 220명이나 모이게 된 겁니까? 그리고 그 이름은 많아서 그런지 다 나오지 않아요. 다만 20절 마지막에 자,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모두 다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이 말은 뭐냐면 그 이름이 기록되어는 있단 말입니다. 에스라는 본인이 잘 쓰는 말인데 하나님의 손이 이 일을 가능하게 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18절 앞부분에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고 이렇게 이렇게 되어버렸다, 그 말이죠. 자, 우리는 에스라를 묵상하면서 이 모든 기적 같은 일의 배후에 하나님의 손이 있음을 여러 번 깨달아 왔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손일 뿐만 아니라 오늘 레위인들을 모아서 성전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출범하는 시기까지 문제가 없도록 그 모든 충당이 가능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손의 도우심이라고 그렇게 에스라가 고백합니다. 이거 지당한 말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오늘 이 에스라가 이 일을 다 마무리하기까지는 어떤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문제의 해결함을 얻어내는 그 영적 시퀀스가 보여집니다. 자, 한번 다 모아보니까 이상하다. 제일 중요한 레위인이 없다. 문제가 생겼어요. 지금 성전 중심의 공동체를 위해서 가는 건데 레위인이 없다면 컴퓨터 하드웨어 껍데기만 갖고 가는 거죠. 소프트웨어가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그 문제를 두고 에스라는 이것도 하나님의 손이 도우신다라는 믿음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나 그 믿음이 있다는 것은 에스라로 하여금 무엇을 행하게 했는가에 연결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해결함의 시퀀스를 다시 한번 봅시다. 15절 끝에 보니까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없습니다. 레위가 없다. 문제가 생겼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16절 시작이 이에 모든 족장, 이에. 그리고 16절 끝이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이에 불렀답니다. 다시 말하여 문제가 생겨서 사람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17절 앞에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보냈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17절 끝에 보니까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정리하면 하나님의 손을 분명히 믿는 그 믿음의 사람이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액션을 취했냐면 불러서 보내고 오라고 했습니다. 불러서 보내고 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손이 있음을 분명히 믿고 맡길 수 있는 신앙이 되어야 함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믿고 맡긴다는 그 신앙이 아무것도 안 하고 게을리 방치하고만 있어도 된다는 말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야 돼요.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매사에 반드시 점검해야 돼요. 내가 지금 맡기고 있는 건지 아니면 믿는다는 핑계로 게을러져서 그냥 널브러져 있는 건지. 레위인이 없다고 해서 그냥 기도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모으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한 믿음의 모습 위에 그 하나님의 손이 움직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불러서 보내고 오라고 한 행위들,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했다라는 말이죠. 그 위에 하나님의 손이 움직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비록 그것이 좀 연약하고 별로 힘을 쓰지 못할 것 같아 보여지는 일일지라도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앞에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바벨론 포로기에 나라 잃은 아픔을 해결할 그 어떤 뾰족한 방법이 있었겠습니까? 이 나라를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는 약속은 있었지만 다니엘의 입장에서 그의 위치에서 보면 나라의 헌법을 바꾸거나 군대를 동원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면 그냥 널브러져서 믿습니다만 하고 있었습니까? 아니죠. 거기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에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왕의 진미를 안 먹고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위해서 세 번 기도를 하는 그 자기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여리고를 함락시킬 힘이나 군사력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을 돌라고 하는 그 말씀은 실천할 수 있었잖아요. 미디안의 대군을 무찌를 수 있는 힘은 없었지만 항아리에 불을 담고 나팔을 불 수는 있잖아요. 코로나로 교회의 문을 닫은 후에 저도 제 나름대로 인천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우리 교회의 영적인 영향력으로 이 인천을 보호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맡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제가 제 선에서 뭔가 믿고 맡기는 그 제 나름대로의 최선이 뭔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말씀 디저트를 올리는 것과 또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을 지키는 조건으로 매일의 제사를 빠지지 않는 것, 이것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그 교회에서 거하면서 교회가 집이 되고 영적인 분향단을 지키는 것이 제가 제 선에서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저의 신앙 행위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의사라면 환자들 도우러 가거나 정치인이나 권세가 있다면 코로나 확산을 막을 수 있는 법적인 혹은 행정적인 행위를 해야 되겠지만, 목사인 제가 제 수준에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도우심을 믿고 나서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것이 이것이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살다 보면요, 내가 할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건 뭡니까? 그냥 맡기고 믿고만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기도밖에 없다면 기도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비록 그것이 어떤 직접적인 해법이 되어지지 않을 수는 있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 뛸 수 있는 거, 그게 믿음이죠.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빼앗을 수 없을 때는요, 게으르게 만들어버려요. 믿음으로 위장된 그런 게으름을 주면서 결국은 확신이나 간절함이 아니라 그냥 될 대로 되라는 체념을 믿음인 양 속게 만드는 그 게으름을 집어넣습니다. 예전에 제가 아는 권사님이 암으로 투병을 하면서 고등학생인 딸이 빗나가서 이제 집을 나갔는데 목사님 한번 꼭 만나주시길 부탁드린다면서 그 딸과 약속을 잡았다고 그래요. 투병하고 있는 그 권사님이 너무 안 됐어서 그 집에 찾아갔을 때 딸이 약속을 어기고 다시 집을 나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말 죄송하다면서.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금 기다려보자고 하길래 그 집에 들어가서 이제 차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아무래도 딸이 들어올 조짐이 안 보여요. 연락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가려고 하는 차에 옆방에 그 권사님의 남편이 누워있는 것을 알게 되고 그때부터 그 남편이 이제 술에 쩔어 살아간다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설상가상이라고 너무도 힘든 처지에 살아가는 그 권사님이 너무 불쌍하게 느껴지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없고 딸도 집에 들어오지 않고 그래서 그냥 아픈 마음으로 집을 나서려고 하는데 제 속에 드는 생각이 딸은 안 들어오고 연락도 안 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기도만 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저 방에 있는 남편은 더 심각한 상태인데 이대로 그냥 그 내용만 그냥 주워 듣고 간다는 것이 제 마음에 걸려서 좀 상당히 갈등을 하다가 하나님께 맡기는 그 믿음을 한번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권사님, 남편분을 좀 불러 이렇게 나오게 좀 하실 수 있나요? 그 거실에 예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그랬더니 내키지 않는 모습으로 이제 제 말 듣고 남편한테 가서 목사님 오셨는데 예배 좀 드리지 않겠냐고 전하는 말을 제가 이제 밖에서 가슴을 졸이며 듣고 있었어요. 만약에 화를 내거나 거절하면 그것도 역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그때 그냥 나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웬일인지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 남편이 이제 옷을 주섬주섬 입고 밖으로 나옵니다. 덩치도 크신 분인데 인상이 잔뜩 찌푸려져 있고 어둠이 깔린 표정이었어요.
내가 괜히 일을 저질렀나 싶기도 했습니다. 그때 나이가 30대 아주 어릴 때인데 저보다 훨씬 나이가 많은 그런 어른을 내 마음대로 할 수도 없고 그냥 주님께 맡깁니다. 그 기도만 했었어요. 작은 밥상을 하나 펼치고 앉아서 성경을 피고 아무튼 그때 주시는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좀 있다가 이제 말씀을 듣더니 몸도 크신 남편분이 자리에서 이렇게 벌떡 일어나 버립니다. 제가 속으로 이제 끝났구나 싶어서 주님 이제 집에 갈랍니다 하고 있는데 식탁에 가더니 크리넥스 휴지를 통째로 들고 와서 다시 제 앞에 앉더니 막 연상 흘러내리는 눈물을 휴지로 닦으면서 흐느끼 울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알았지만 그 딸도 실은 그 아빠의 그 모습에 환멸을 느껴서 삐딱하게 나가버린 것임을 알게 됐어요. 그 남편은 그날이 회심의 날이 되었고 그 다음날 집 나간 딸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은 그 권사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를 불러서 보내고 남편을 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 남편이 실은 그 집의 핵심적인 영적 구멍이었다는 것을 아시고 그 예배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베푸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도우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까? 그렇다면 그 믿음이 진짜라면 나를 움직이게 하시고 내 발을 뛰게 하실 겁니다. 작은 돌 5개를 주워드는 그 행동이 없었다면 어떻게 거인을 쓰러뜨리는 하나님의 손이 움직일 수 있었겠습니까? 세상에 허망하고 쓸데없는 일에 낭비하는 게으름을 접어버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달려있는 일이라면 믿음으로 뛰어들어갈 수 있는 그런 액션이 있기를 바랍니다. 행하지 않는 믿음 죽은 것이라고 했죠. 믿음이란 핑계로 그냥 널브러져 있는 그런 것이 믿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건 절대로 신앙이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인가 아닌가를 먼저 판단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면 기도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조금이라도 주님의 이름을 걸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최선을 다해 뛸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은 우리를 뛰게 만듭니다. 두려워서 못하는 것보다 게을러서 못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이 이용하시는 간증을 만들기 바랍니다. 그것이 약한 나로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의 위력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이름이 걸려있다면 연약한 것이라도 들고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은 전능하신 능력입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